자, 이번 시간에는 저 씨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씨젠을 이제 얼마 전에 어, 추천을 드린 바가 있었던 종목이고요. 이제 무료 추천이었는지 유료 추천이었는지 기억이 안 납니다만 하여간 추천을 드렸습니다. 무료였던 것 같은데 어, 바닥과 이제 쌍바닥을 다지고 있는 모습이 좀 인상적이다라는 말씀을 드렸고, 또 고점비 밀릴 만큼 또 밀려왔습니다. 밀려왔고요. 뭐 바닥을 어느 정도 형성을 하고 나면 항상 슈팅을 때리기 마련이에요. 이게 이 세력의 이제 패턴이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 바닥권 이제 급락 후 횡보를 좀 그리죠. 거래가 없습니다. 매집입니다. 매집 패턴 형성 후 일정 저항대 돌파하면 급등하는 종목의 고유 캐릭터 특성인 거죠. 근데 이게 이제 구월 달에 먹히지 않았기 때문에 어, 시월 이후 흐름에서 다시금 바닥을 다졌고 일종의 페이크였던 거죠. 그리고 오늘 이제 올라옵니다. 오늘은 뭐 또 그럴만한 명분이 받침이 되고 있는데, 자, 이슈 체크를 먼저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목명 씨젠입니다. 에이치피브이 이십팔 종 동시검사 가능한 진단키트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이 외에도 뭐 다양한 진단키트, 원래는 저희가 뭐 테스트기나 아니면은 뭐라 그랬죠? 뭐 여러가지 용어로 이렇게 불러왔습니다만, 이거를 저희는 이제 진단키트로 사실상 어, 코로나 포스트 시대에 진입하면서 통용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고, 다 그렇게 불러가고 있습니다. 자, 시총 같은 경우 삼조 칠천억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기업의 상세 정보가 원래 우측 상단에 형성이 되어 왔는데 네이버가 좀 변형이 있어서 재무 정보를 좀 놓고 보면요. 어, 기업에 대한 내용 뭐 말씀드렸던 대로 나와 있고, 유전자 진단 내용 시약, 네, 시약이라는 표현을 썼었죠. 나와 있고요. 매출액 관련 내용 같은 경우 이제 일조 천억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근데 보시는 것처럼 이제 진단키트가 어마어마하다 보니까 영업이익률이 어마어마하게 높습니다. 네, 이에 따른 뭐 추가적으로 좀 말씀드리면, 어, 뭐 항상 그런 건 아니지만 영업이익률이 높다라는 거는 여차하면 배당금도 높을 수 있다라는 얘기이기도 합니다. 이거는 뭐 제가 기업 자체 관련자는 아니기 때문에 좀 조심스러운 부분이긴 합니다. 어, 하여튼 그런 부분이 있고, 어, 이에 대해서 이제 불씨가 좀 꺼져가는 상황이었는데 지금 보시면은 슈퍼 변이가 이제 등장을 했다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일단 제가 방송 전까지 여러가지 루트를 통해서 체크를 좀 해본 결과 어, 역대급 변이는 맞다라는 그런 판단이 들고요. 일단 이 슈퍼 변이 같은 경우는 누변이라고 불리는 바이러스가 되어 있고, 이 누변이 같은 경우는 쉽게 말씀을 드리면 지금 저희가 모더나 화이자 백신을 맞는데 이 백신이 일 차, 이 차, 삼 차는 부스터샷이죠. 이것까지도 무력화시킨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완전 무력화는 아니지만 예를 들어 백신을 삼 차까지 맞은 분들은 이런 생각이 있죠. 어느 정도 적어도 몇 달 동안은 나는 코로나에 걸리지 않을 거야 라는 그런 믿음이 있으실 수 있는데, 결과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원래 변이에서는 대략 삼 차까지 맞으면 구십 퍼센트대 효과가 있습니다. 한 육 개월 넘게 갑니다. 네, 부스터샷 가정에. 그리고 그냥 이 두 번째 백신까지 접종을 완료했을 경우, 어, 육 개월 정도 후에 면역률이 십 퍼센트로 떨어진다라고 지금 나와 있습니다. 근데 이 뮤 변이 같은, 누 변이 같은 경우는, 어, 아무리 맞더라도, 부스터를 맞더라도 당장 십 퍼센트 정도 혹은 이십 퍼센트 정도 효능뿐이 없다. 그러니까 열 명의 백신을 맞으면 두 명 정도만, 어, 효과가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이게 지금 남아공에서 퍼지고 있는 거고요. 한국으로 치면은 이제 도단위 정도로 퍼지고 있습니다. 이게 해외로 진출할 수 있냐 없냐 저는 그게 중요할 것 같고, 바이러스는 어마무시합니다. 어마무시한데 남아공의 보건 방역 체계가 얼마나 잘 갖춰져 있는가. 어떻게 보면 이 남아공이라는 게 이렇게 희망봉이 이렇게 있고, 여기 뭐 인도 있고 중국 있고 뭐 이런 식으로 있다고 치고, 여기 유럽 있다 칩시다. 네, 안 똑같지만 그렇다고 치면 남아공이 이제 여기 있죠. 케이프타운. 여기 있다 보니까 일로 올라면 비행기를 타야 됩니다. 그러니까 비행기 통제만 잘 되면 넘어오지 않습니다. 근데, 어, 넘어올 거라고 볼 수밖에 없는 거고요. 그 이슈가 강해지면 씨젠의 주가는 다시 여기까지 위치하겠다라는 말씀드립니다. 사실 저는 뭐 고가를 더 뚫지 않을까까지도 보고 있습니다. 왜냐면 지금 진단키트 시약에는 든다라고 나와 있어야 하지만 백신, 치료제는 다소 무력화시키는, 중앙치를 무력화시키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주의 깊게 봐야 되는 관심 변이가 될 것 같고, 다만 이제 이게 퍼지는 게 하루 이틀 만에 퍼지진 않습니다. 며칠이 걸릴 수 있기 때문에, 또 몇 달이 걸릴 수 있기 때문에, 어, 추이는 좀 더 지켜봐야 된다 라는 말씀드립니다. 그럼 기존 분들은 그냥 가져가시면 되겠죠. 예, 제 추천으로, 저희 추천으로 들어오셨으면 홀딩을 그냥 이어가시면 될 것 같고, 어, 신규 분들은 조금 조정이 나오면 들어가셔도 좋다. 다만 여기서 그냥 가면 어떡하나요 하실 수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그렇게까지 급진적으로 급등을 해버리면 대응하시기 어렵기 때문에, 어, 그걸 차라리 포기하는 게 좀 낫지 않겠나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밀리면 좀 들어가시는 걸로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